오늘은 연말 특가로 아주 저렴한 금액에 전국 최저가 제네시스 G80 차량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직은 언제나 통한다는 신념으로 일하고 있는 소중한 인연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벌써 12월이 돼버렸네요. 올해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연말이라 송년회나 각종 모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고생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저렴하게 연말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차량 정보 먼저 보시겠습니다. 와, 아직 3만 킬로도 달리지 않은 아주 쌩쌩한 차량인데요. 판매 금액이 정말 너무 저렴합니다. 직접 비교해보시면 얼마나 저렴한지 바로 체감이 되실 텐데요. 그럼 컨디션은 어떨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외선 차단 유리가 전체 유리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본네트 부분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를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 빔 보조 기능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릴 부분 역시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너무 좋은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을 위한 레이더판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측면부에 나와 있는데요. 이 외관 컬러 정말 매력있지 않나요? 이 정확한 컬러의 명칭은 세빌 실버입니다. 이 컬러의 큰 장점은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요. 첫째, 품격. 화려함보다는 은은하고 오래가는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아주 멋지게 돋보이고요. 둘째, 실용성. 이 실버 계열의 컬러가 생활 흠집이나 먼지, 물때 자국을 가장 잘 감춰줍니다. 바쁘신 고객님들께는 세차 스트레스를 확 줄여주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죠. 고급스러움은 놓치지 않으면서 관리까지 쉬운 컬러. 이 세빌 실버 컬러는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겁니다. 일단 제 눈에는 이 색깔이 제일 이뻐 보이네요. 컨디션 체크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론트 펜더 부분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이 사이드 리피터도 흠집이나 깨진 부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휠은 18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 적용되어 있고요. 주차 흠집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피렐리 타이어, 타이어 tread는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역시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유리, 뒷유리도 흠집이나 깨진 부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까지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럭셔리 브랜드다운 정숙성 느껴보실 수 있을 거고요. 앞도어, 뒷도어도 문콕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쿼터 패널 부분까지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tread 앞바퀴와 마찬가지로 60% 남아있습니다. 후면 유리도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잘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full LED rear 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 역시 두 줄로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보행자의 안전을 위한 후진 가이드 램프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짧은 주행거리의 차량답게 출고 비닐도 그대로 양쪽에 잘 붙어있는 모습이고요. 안쪽에 적재 공간 역시 아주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까지 사용감 없는 모습 잘 간직하고 있고요. 이 아래쪽을 열게 되면 수납 공간과 타이어 리페어 키트 확인 가능하십니다. 쿼터 패널 부분도 매우 깨끗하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60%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도 흠집이나 깨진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문콕 단차 확인되지 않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역시 깨끗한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 front fender 부분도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이쪽에 사이드 리피터도 흠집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앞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전혀 보이지 않고요. 타이어 트레드 네 바퀴 모두 동일하게 60% 남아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관리 상태 모두 살펴봤는데요. 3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답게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 컬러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실내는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탑승하시죠. 안쪽에 시트는 천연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관리하기 쉬운 블랙 시트로 구성되었습니다. 사용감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네요. 이 armrest 부분은 거의 사용을 안 하신 것처럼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에 넓은 수납 공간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2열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을 누르시게 되면은 2구 컵홀더 활용 가능하십니다. 그 앞쪽으로 2열 에어 벤트도 깨끗하고요. 수납 공간 적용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관리 상태 역시 사용감 없는 모습 잘 유지하고 있고요. 이쪽에 ambient light도 아주 멋지게 잘 나오고 있네요. 오염되기 쉬운 천장 부분까지 사용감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흡연의 흔적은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1열은 봐도 봐도 안 질리는 아주 멋진 인테리어 적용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사용감, 사용 흔적 보이지 않습니다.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가장 많이 앉게 되는 운전석 시트까지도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중고차 특성상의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 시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까지 모든 시트의 관리 상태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습니다. walk-in 시트 작동해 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위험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까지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핸들 적용되어 있고요. 작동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위험한 상황에서 이 진동을 알려주는 진동 경고 스티어링 휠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기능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은 운전자 주의 경고 센서가 포함되어 있는 8인치 LCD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 28,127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천장엔 터치식 LED 룸램프 아주 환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아래쪽에 frameless 룸미러도 흠집 깨짐 없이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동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14.5인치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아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전후방 센서, 후방 가이드 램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브랜드의 세단답게 다양한 안전 보조 옵션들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 등 굉장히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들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터치식 공조 컨트롤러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동 에어컨의 작동 상태도 매우 양호합니다. 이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적용되어 있고요. 공기청정 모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을 열게 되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도 보실 수 있고요. 그 아래쪽에 DIS 조그, 다이얼식 기어 노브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ambient light도 아주 은은하고 멋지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쪽을 눌러보시면 입구 컵 홀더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스마트키 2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릴게요. 등록증과 성능지 보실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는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실 겁니다. 성능지, 용도 이력은 있고요. 외판 교환 없고 미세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근데 제가 항상 이 특기사항 및 점검자의 의견란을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차량은 운전석 프론트 펜더에 교정 이력이 있습니다. 이 교정이란 것은 다들 아시다시피 경미한 단차 정도를 잡은 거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저희는 출고 시 엔진오일 교환과 출고 점검 서비스도 한 번 더 해드리니까요. 기름만 넣고 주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리가 멀거나 시간 여유가 없으셔서 직접 방문을 못하시면 비대면 탁송 거래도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주행거리가 짧고 관리 상태가 좋은 차량이야말로 비대면 탁송의 제격이겠네요. 오늘 보신 저희 와이티카 연말 특가 전국 최저가 제네시스 G80, 올해도 정말 고생 많이 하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꼭 저희 구독자님들이 가져가셨으면 정말 좋겠네요. 오늘 보신 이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누군가의 첫 차, 누군가의 마지막 차, 그 소중한 인연을 저희 이동준 매니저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